어우. 안녕하십니까, 스칸데드입니다. 아우디 A6 e-tron입니다. 정말 언제 나온다 얘기도 없이 갑자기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발빠르게 영상을 또 준비를 했어요. 이게 스포트백이라고는 하지만 그냥 우리나라에서 놓고 봤을 때는 세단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정식 명칭은 스포트백입니다. 하지만 우린 그냥 세단이라고 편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사실 전기차 승용, 전기차 세단 자체가 흔치는 않죠. 국내외 전부 흔치 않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전기차는 밑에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시트 포지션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서 이 헤드룸이나 전체적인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SUV나 그런 유사한 스타일로 차를 많이들 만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도 이제 약간 뭐 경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G80 전기차가 있고 경쟁 브랜드들도 i5하고 EQE, 예, 세단 버전이 있죠. 가장 마지막에 나온 게 바로 요 아우디 A6 e-tron인데, 자, 디자인은 저는 원래 모르니까 <laughs> 얘기를 잘 안 하는데요. 특징들만 콕콕 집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사이즈는 4930mm, 전장이 4930mm로 내연기관의 A6보다도 조금은 짧습니다. 하지만 요 PP 플랫폼, 전기차 전용 플랫폼들의 차량들의 특징이 바로 넓은 실내 공간이잖아요. 그런 이제 장점을 과연 잘 살렸는지도 조금 이따 한번 보고요. 전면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전기차기 때문에 그릴 없습니다. 그릴 막혀져 있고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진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나만의 시그니처 라이트를 그릴 수 있는 이런 시그니처 라이트 부분 있고, 그동안의 이 아우디 헤드램프 워셔하고는 조금 다르게 숨겨져 있다가 돌출되는 타입이 아닌 항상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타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레이더 들어가 있고 에어 인테이크 흡기구, 에어 인테이크 흡기구 쪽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게 아우디 A6 e-tron이 공기저항 계수가 무려 0.21CD, 굉장히 낮은 수치입니다. 스포트백 기준으로 0.21, 정말 낮은 수치죠. 그래서 실제 전비가 꽤 잘 나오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1회 충전 시 주행 가능 거리가 거의 470km에 달합니다. 국내 인증이 그 정도고 실제로 해외에서는 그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자랑하죠. 그래서 나중에 한번 실제로 연비 테스트, 그러니까 전비 테스트를 해보겠지만 국내에서 타더라도 전비가 상당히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인 전비가 무려 4.5, 이만한 사이즈의 자동차가, 그리고 무게가 2.2톤이 넘고 2.3톤이 좀 안 되는 2255km인데 전비가 무려 4km 중반을 간다는 건 정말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잘 만들려고 노력했다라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 이렇게 밑부분을 이렇게 내려다 보면 정말 거의 평평해요. 거의 모든 부분들을 가릴 수 있을 만큼 다 가려놓은 상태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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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깔아놨습니다. 이번에 사실 업데이트된 부분 중에 하나가 요 사이드 미러인데, 지금 요 앞에 있는 차는 S라인 모델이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가 일반적인 미러입니다. 어드밴스드하고 S라인은 일반적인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요. 물론 옵션으로 버추얼 미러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블랙 에디션의 경우에 버추얼 사이드 미러가 기본입니다. 근데 이 버추얼 사이드 미러도 이번에 업그레이드가 돼서 기존에 e-tron에 장착이 되어 있던 버추얼 사이드 미러의 경우 1세대죠. 그거는 수동으로 접고 펴야 됐었는데 이번에 2세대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전동으로 바뀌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에게 딱 맞춰진 업데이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일단 이게 정말 공기 저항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루프도 글라스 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선루프가 열리지 않고요. A5와 마찬가지로 switchable panoramic roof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switchable glass roof 같은 경우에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훨씬 좋습니다. A5 영상에서도 이와 관련된 얘기는 한참 한 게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휠이 무려 21인치가 들어가 있어요. 21인치가 들어가 있는데도 전비가 무려 4km 중반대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 효율에 굉장히 많은 초점을 두고 만든 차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S라인 trim이죠. 그리고 블랙 에디션의 경우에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다만 all black으로 휠이 들어간다라는 거, 그리고 어드밴스드 같은 경우에 휠 사이즈는 동일하지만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뒤쪽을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바로 요 illuminating 로고입니다. 이번에 A6 e-tron에 처음으로 국내에서 적용이 된 illuminating 로고인데요. 야간에 아우디임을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자, 트렁크는 스포트백, 패스트백 스타일로 통째로 열립니다. 요게 사이즈는, 트렁크 사이즈는 502리터. 그러니까 일반적인 세단, 대형 세단 A6 내연기관하고 거의 유사한 수준의 트렁크 공간이지만 열리는 것 자체가 이렇게 통으로 열려버리니까 훨씬 더 활용성이 높아 보이고 훨씬 더 실제 쓸 때도 훨씬 편하죠. 그래서 짐을 넣고 빼는 것도 훨씬 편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런 스타일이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밑부분엔 뭐가 있을까요? 요 밑부분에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키를 소지한 채 뒤쪽에 있으면 이렇게 조명이 켜져서 어떤 곳을 발로 차야 트렁크가 열리는지 한 번에 알 수 있는 이런 세심한 배려가 들어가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닫을 때도 닫고 띡띡거릴 때 꽤 많이 멀리 떨어지면 트렁크가 닫힙니다. 혹시나 있을 수 있는 끼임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트렁크를 봤으니까 이제 frunk를 좀 보겠습니다. frunk를 보게 되면 이번에 또 새로운 기능 중에 하나죠. 키를 소지한 채로 이 후드 그리고 범퍼 이 중간에 부분을 만지면 열립니다. 27리터의 frunk를 온전히 잘 쓸 수 있도록 이런 기능을 추가했다라고 합니다. frunk를 쓰기 위해서 운전석까지 가서 보닛을 열고 다시 짐을 넣는 거, 사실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27리터의 frunk 공간뿐만이 아니고 요 위쪽에 마감을 놓고 보면은 요거 스티로폼입니다. 스티로폼.
보통은 부직포 계열이나 어쨌든 뭐 천 혹은 플라스틱 이런 느낌으로 소음 억제, 방음 이런 걸 위주로 이제 하는데, 이 차는 보니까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딱 맞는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어쩌면 정말 요 공간 안에 보관하는 어떠한 내용물이 온도 변화에 크지 않도록, 온도 변화가 크더라도 보온, 보냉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일부러 제작을 스티로폼으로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실제 개발자 의도가 그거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소재 특성상 무조건 보온, 보냉 기능은 있을 거다. 그래서 이것까지 놓고 보면 정말 이것도 이 한국 정서에 딱 맞는 그런 기능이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김치 딱 넣는데 온도 변화가 크면은 김치가 확 익어버릴 수 있잖아요. 딱 김치통 여기 딱 넣으면 안에서 냄새도 안 나고 정말 좋지 않나. 한국인 특화 제품입니다. 닫을 때는 고리가 양쪽에 있으니까 꼭 양쪽을 같이 손으로 눌러줘야 잘 닫힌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A6 e-tron 살펴봤는데요. 그냥 보내면 섭섭하겠죠? 짧게라도 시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전기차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게 나가는 모습이 바로 느껴지고요. 일단 출발을 하니까 벨트가 살짝 저를 당겨서 다시 한번 적당한 텐션을 유지하도록 잡아줍니다. 자, 가장 위험한 요 사거리 조심해서 한번 좌회전을 해보고요. 일단 에어서스가 전트림 다 기본 장착이잖아요. 그러니까 휠 사이즈도 똑같고 에어서스도 전부 똑같고, 그래서 모든 차량, 그 어떤 차량을 사더라도 지금 제가 느끼는 이런 승차감이 거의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차이가 있다면 타이어 공기압 세팅 정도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 벨트 방지턱도 되게 스무스하게 잘 넘겨 주었고요. 일단 제가 지금 버추얼 미러가 아닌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일반 미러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시야가 확보가 잘 됩니다. 확보 잘 되고, 또 제가 좋아하는 또 장지택 기자님의 영상을 보니까 이게 뒤에 창이 작다라고 이제 하시더라고요. 근데 창은 확실히 작아요. 보이는 부분은 상당히 적은 게 맞습니다. 하지만 뭐 운전하는 데 있어서 답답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Q4 e-tron 스포트백의 후방시야하고 비슷합니다. 그 하단 부분에 유리를 뺀 그 윗 유리만 놓고 봤을 때 그런 비슷한 느낌이고, 뒷좌석에 사람이 타면 어차피 많이 가려지거든요. 뭐 굳이 따지면 항상 누군가 타 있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후방시야다. 이 정도로 표현을 하면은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첫인상은 상당히 컴포트합니다. 스포츠 에어서스가 아니고 일반 에어서스라서 그런지 굉장히 컴포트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이거는 우리 김과당 과장님하고 같이 다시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영상 올린 거에서 분명히 아우디가 기존에 만들었던 이트론보다 A6 이트론을 더 잘 만들지 못할 것이다. 더 편안한 세팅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만큼 자기 차가 너무나 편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이상입니다. 심지어 그 차는 SUV라서 이 서스펜션의 이 트래블 길이가 여유롭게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이 차는 좀 낮게 되어 있는 스포트백이라 분명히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약간 동의를 했었는데, 지금 이 느낌은 전혀 예상 밖의 컴포트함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지금 뭐 한 50, 60에서 방지턱을 넘는데 다른 차들 진짜 한 30, 40 요 정도 수준밖에 안 되는 느낌이에요. 그 정도로 삭제를 잘합니다. Switchable 파노라마 루프를 살짝 반 정도 열고요. 이 길이 지금 영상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좋진 않아요. 포장은 되어 있지만 여기가 어쨌든 골목골목의 길이다 보니까 막 공사하면서 굴착하고 막 이런 거 다시 덮고 막 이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좋지 않은데 아주 스무스하게 잘 갑니다. 이야, 좀 이 정도면은 S6 이트론이 어느 수준으로 단단할지도 사실 궁금합니다.
일단 조금 이따가 다이나믹 모드로 놓고 가보기는 할 건데 S6도 궁금합니다. 참고로 A6 e-tron 같은 경우는 꽈뚜로 모델이 별도로 없어요. 퍼포먼스 모델 뒷바퀴 굴림만 있고 꽈뚜로가 필요한 분들은 S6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격 같은 경우에도 가장 엔트리 어드밴스드가 9460 정도 하고, 그리고 S라인이 1억 200, 그리고 블랙 에디션이 1억 600이 조금 안 되는 1억 500 정도 하는 그 가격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S6로 올라갔을 때가 1억 1600. 그래서 아마 어차피 꽈뚜로 트림을 넣었어도 S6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S6 같은 경우는 어차피 뭐 출력이 500마력이 넘죠. 370kW. 그러니까 엄청 출력이 좋은데 뭐 가격 차이는 예전에 내연기관에서 S를 접하던 것들보다는 훨씬 접근성이 좋아졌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제가 원래 프로모션 언급을 안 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어느 정도는 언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 차는 지금 런칭을 하자마자 작정하고 프로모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오픈 특가라고 하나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격을 책정을 해놨던데, 뭐 프로모션 기다렸다가 사야지 이러면은 재고가 금방 없어질 겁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바로바로 컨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구매가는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이 정도면은? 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일단 드라이브 모드를 다이내믹으로 놔볼게요. 다이나믹으로 놨을 때 어떤지. 그러면 다이나믹하게 한번 운전을 해볼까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그 Q4에 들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심지어 더 업그레이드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요. 와, 코너링 미쳤습니다. 진짜 그냥 엄청 편한데 그냥 다 잡아 돌리는 대로 다 돌아가고요. 쏠림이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안에서 느껴지는 쏠림, 지금 자 속도를 밝힐 수는 없지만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스킬 없이 그냥 잡아 돌리는데도 이 속도에서 이런 내리막에서 이렇게 잘 돌아간다. 그리고 야, 지금 이 속도에서 저렇게 다시 한번, 야, 심지어 다이나믹 모드인데도 이 정도의 속도에서 정말 스무스하게, 다이나믹 모드에서 이 정도로 스무스하다? 확실히 이 SUV보다 이제 세단에 가까운 스포트백 모델이라 그런지 컴포트 방향으로 조금 세팅이 많이 된 것 같긴 합니다. 야, 일부러 지금 요철 구간으로 바퀴를 올려놨는데도, 예. 야, 이거를 진짜 길게 타봐야 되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짧게 맛만 보는 거거든요. 다음에 제대로 된 시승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A6 e-tron하고 진짜 솔직히 많이 타보니까 많이 다른 맛이에요. 되게 하드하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굉장히 컴포트합니다. 이거 진짜 제가 이 아우디의 직원이라서가 아니고요, 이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요소를 다 갖췄어요. 아까 뭐 김치 보관함, 그리고 이런 편안함, 조명, 루프, 그리고 최신의 테크놀로지아까지. 정확한 초를 재보지는 못해도 한번 가속감을 느껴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속 한 40km 정도에서 밟았을 때, 뭐지? 아니, <laughs> 지금 놀라가지고 <laughs> 발을 뗐는데, 와, 미쳤는데? 이게 5.5초 정도 되는 가속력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팍 때린다고? 우와. 와, 이게 진짜 이 후륜의 맛이 확실히 기가 막힙니다. 진짜 딱 밟잖아요? 그러면 우와, 뒤에서 팡 때려요. 이렇게 앞에서 이야 끌려가는 그 느낌이 아니고 뒤에서 저를 빡 때려버립니다. 그래서 밀착이 되는 게 아니고 등을 두드려 맞는 느낌이에요. A6 e-tron이 이 정도면은 S6 e-tron은 야, GT 잠깐 시승했을 때 딱 밟았는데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GT 같은 경우는 변속기가 있어서 컴포트에서 딱 밟으면은 올라가다가 변속이 되면서 빵 한번 때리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 느낌, 뭔가 한번 울컥하는 느낌이 있어요.
550m 후에 신호 과속 단속 구간이 있습니다. 제한 속도는 시속 60km입니다.
근데 이제 물론 다이나믹 모드를 놓고 가면은 처음부터 이제 최대 이제 힘으로 이제 가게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A6 같은 경우 이질감 없이 바로 이 최대 토크가 나오면서 저를 뒤에서 빵 때리면서 진짜 방심하고 있었던 그 상황에서 오우 놀라서 발을 뗄 정도로, 그 정도로 기대 이상입니다. 야, 어쨌든 뭐 오늘은 이렇게 짧게 그냥 맛만 보는 걸로 하고, 다음에 낮에 제대로 한번 묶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아우디 A6 e-tron 퍼포먼스 맛을 봤습니다. 맛보기 영상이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생각지도 못했던, 정말 기대조차 하지 않았던 방향의 놀라움을 좀 많이 느껴가지고 낮에 다시 한번 제대로 한번 타보기를 다시 한번 바라는 차량입니다. 가까운 분들 원주전시장 방문하셔서 Q6 e-tron도 좋고 A6 e-tron도 좋고 한 번씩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뒷자리나 상세한 옵션 기능 설명들은 조만간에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